헤어진 연인에게 매달리고 있나요? 당신을 병들게 하는 건 끝난 관계가 아니라 그걸 놓지 못하는 당신의 미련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을 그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겁니다. 끝난 관계를 붙잡는 것은 썩은 동아줄을 잡고 절벽에 매달려 있는 것과 같습니다. 힘만 들 뿐 결국은 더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뿐이죠. 어쩌면 당신은 지금 그 썩은 동아줄이 끊어질까봐 두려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썩은 동아줄은 이미 당신을 살리지 못할 만큼 약해져 있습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살리는 길은 그것을 놓아버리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을 병들게 하는 미련을 끊어내고 새롭게 시작할 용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관계 속에서 희로애락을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은 특히 우리를 깊은 슬픔과 고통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마치 내 몸의 일부가 떨어져 나간 듯한 상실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불안감, 그리고 혹시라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희망과 절망 사이의 줄다리기. 이 모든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고 끝난 관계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도 혹시라는 한 가닥 희망을 붙잡고 과거에 갇혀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이미 끝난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일 뿐입니다. 이미 꺼져버린 불씨에 아무리 바람을 불어넣어도 다시 타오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 미련의 연기 속에서 당신의 현재와 미래마저 희미해질 뿐입니다. 금강경에서는 과거 심불가득, 현재 심불가득, 미래 심불가득이라 하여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으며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머무는 바 없이 흘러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에 묶여 사는 것은 부질없는 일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지나간 관계에 얽매여 현재의 행복과 미래의 가능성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해 오랜 시간 방황했었지. 밤낮으로 그 사람 생각에 괴로워하고 혹시라도 연락이 오지 않을까 핸드폰만 붙잡고 있었어. 그러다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내가 너무 초라하고 늙어 보여서 깜짝 놀랐다네. 그 사람 때문에 나 자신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다는 걸 그때 깨달았지. 그 순간 썩은 동아줄을 놓는 심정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았어. 그리고 나를 위해 살기 시작했더니 놀랍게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더군. 그렇습니다. 당신이 끝난 관계에 매달릴수록 당신은 스스로를 병들게 할 뿐입니다. 당신의 자존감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당신의 에너지는 소진되며 당신의 정신은 피폐해질 것입니다.
마치 마른 가지처럼 생기를 잃고 말라버릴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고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관계는 애초에 당신에게 좋지 않은 인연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는 그 진실을 직시하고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당신 자신을 가장 만만하게 여기는 것은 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일 수 있습니다. 헤어진 연인에게 계속해서 연락하거나 만나자고 조르는 행위, 상대방의 SNS를 염탐하고 일거수일투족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행위는 스스로를 만만하게 보이게 만들 뿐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떨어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이미 끝난 관계에 낭비하는 것은 당신 자신에 대한 무례입니다. 자신을 만만하게 보지 못하게 하려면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명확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정한 원칙은 일관되게 유지해야 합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다르다면 상대방은 당신을 쉽게 생각할 것입니다. 또한 필요할 때는 거절을 명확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 들어주는 것은 당신을 착취하기 쉽게 만듭니다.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든 관계는 동등한 존중 위에서 성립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무례한 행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즉각 반응하고 선을 분명히 그어야 합니다. 당신의 친절이 무기한으로 제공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줘야 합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선의를 악용하려 한다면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자신을 보호하고 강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방법은 스스로를 성찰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끝난 관계에 대한 미련과 후회에 빠져 있을 시간에 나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자존감은 외부의 평가나 타인의 인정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롯이 당신 내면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재능과 잠재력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거나 꾸준히 운동을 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거나 당신의 삶을 당신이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스스로 목격할 때 당신의 자존감은 자연스럽게 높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높아진 자존감은 당신을 더 이상 끝난 관계에 매달리지 않게 만들 것입니다. 아미타경에서는 모든 존재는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려 고통에서 벗어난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당신이 통제할 수 있을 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은 당신의 마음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챙김 활동을 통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당신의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끝난 관계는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관계는 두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고 유지되는 것입니다. 한쪽의 노력만으로 지속될 수 없습니다. 관계가 끝났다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잘못으로 치부할 수 없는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탓하며 자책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관계에서 무엇을 배우고 앞으로의 관계에서는 무엇을 개선할 수 있을지 성찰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성찰이 자책으로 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떠난 사람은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것뿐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그 사람의 평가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소중한 사람이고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반복해서 말해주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이 하는 말을 믿게 됩니다. 당신의 내면을 긍정적인 메시지로 채우세요. 그리고 당신의 주변을 당신을 진정으로 아끼고 존중해주는 사람들로 채우세요. 친구나 가족 혹은 새로운 공동체 속에서 당신의 존재 가치를 다시 확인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헤어진 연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그 그리움을 당신 자신을 위한 에너지로 바꾸세요. 그 사람에게 주려 했던 사랑과 노력을 당신 자신에게 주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고 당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당신이 당신을 가장 먼저 사랑할 때 비로소 새로운 사랑과 행복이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는 그 모든 미련을 내려놓고 행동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을 본 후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첫째, 헤어진 연인의 연락처를 지우거나 차단하세요. SNS에서 언팔로우하고 더 이상 그의 소식을 찾아보지 마세요. 시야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둘째, 당신의 삶을 채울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세요. 운동, 독서, 동호회 가입 등 당신의 관심사를 확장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를 만드세요. 셋째, 자신을 위한 선물을 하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아름다운 옷을 사거나 가보고 싶었던 곳으로 여행을 떠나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넷째, 당신의 감정을 글로 쓰거나 믿을 수 있는 친구와 이야기 나누세요. 감정을 밖으로 표출하는 것만으로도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하고 치유하세요. 법화경에서는 마음이 곧 세상이며 세상을 바꾸려면 마음을 바꿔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당신의 마음이 과거의 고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갈 때 당신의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소중합니다. 더 이상 끝난 관계에 당신을 묶어두지 마세요. 당신의 미래는 아직 밝고 당신을 기다리는 수많은 좋은 인연들이 있습니다. 부디 용기를 내어 새로운 시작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